안녕하세요. 저는 평택에서 11년째 소아 진료를 보고 있는 평택 함소아 한의원 윤상진 원장입니다. 함소아 한의원 진료 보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제가 함소아 한의원에 들어온 거는 2011년이니까 이제 올해 14년째 소아진료를 보고 있고요. 11년째 평택에서 소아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진료하실 때 원장님만의 원칙이나 철학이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아이를 직접 키우면서 진료를 하다 보니까 아이를 마주했을 때 이 아이가 내 아이라면 어떻게 진료하고 치료했을까 걱정하고 고민하고 아이가 건강하게 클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진료를 가장 많이 보시나요? 소아 진료 전반에 대해서 다 진료를 보지만 감기 진료, 비염 진료, 축농증, 중이염 진료를 보고 있고, 그리고 아이들이 자꾸 아프고 약을 먹어도 그냥 그때뿐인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면역력 보강을 하거나 성장 보강, 이런 보약 진료들을 보고 있고요. 주력해서 보는 질환이 틱장애라든지 아이가 밤에 깨서 울고 잠을 못 자는 경우 그런 야제증 진료를 보고 있고요. 중이염이 오래가면 수술 이야기를 듣게 되시는데 수술시키고 싶지 않아서 찾으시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런 아이들에 대해서 좋은 결과가 날 수 있도록 관심 갖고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